안녕하십니까. 매일 차 파는 남자 차파라용 노용호 팀장이라고 합니다. 우선 지난번에 X7 영상 올렸는데 너무 많이 관심을 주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4일차인데 만회가 넘었어요. 그래서 관심 정말 감사드리고 문의가 정말 많이 왔는데 제가 최대한 다 안내 드린다고 했는데 아마 몇 분은 조금 제가 못 드렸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번 달에 제가 원래 기존에 총 3대 출고 이제 영상을 찍기로 했었는데 저번 영상 보시고 추가가 됐어요. 현 기준 이제 4대가 나가게 됐고, 이제 이거 찍고 이제 한 대도 아마 진행을 할 것 같은데, 우선 4대에 관해서 어떻게 나가게 됐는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앞에 있는 차 같은 경우는 컬러는 화이트에 화이트 시트로 배정을 받으셨고, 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빠르게 결정을 하셔가지고 배정을 받으신 고객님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기존에 디젤을 많이 고려를 하셨는데 이번 달에 할인이 너무 좋다 보니까 키로수도 한 2만 정도 타신다고 하셔서, 사실 2만이면은 디젤이 효율은 좋겠지만 가솔린도 충분히 소화 가능한 키로수시거든요. 그래서 고민 끝에 결정을 하셨고 굉장히 좋은 금액으로 이번 달 진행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차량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차가 굉장히 귀한 차인데 일단 디젤입니다. 요즘에 디젤 모델 되게 구하기가 어렵거든요. 배정받으신 분은 영상 찍기 전에 16일 정도? 한 중순 정도에 연락을 주셔가지고 배정받으신 고객님인데, 거주하시는 곳이 김해세요. 아래쪽에서 차를 계약을 하셨다가 3개월 동안 좀 차를 못 받으셨대요. 근데 그게 사실 맞는 게 요즘에 디젤이 워낙 안 돌았었거든요. 근데 마침 전화를 주셨는데 딱 때마침 브루클린이 한 대가 있었어요. 전화 주셨을 때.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스카이스크래퍼 그레이를 보셨다가 말씀드렸죠. 사실 브루클린 그레이도 굉장히 매력적인 컬러고 더 트렌디하다 라고 해서 고객님도 바로 사진 보시고 빠르게 결정 주셔가지고 이것도 좋은 가격으로 이번 달에 나가게 되었고요. 다자녀 고객님이신데 차가 조금 급하셨대요. 그래가지고 또 진짜 되게 신기한 게, 저도 만약에 조금만 늦었거나 그랬으면은 사실 못 나가거든요. 이번 달에 제가 또 디젤 두 대가 나가게 되는데 되게 운이 좋았던 경우입니다. 40D 모델입니다. 네, 그럼 다음 차로 한번 또 안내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차는 전시장 당직으로 만나뵌 고객님입니다. 거주하시는 곳은 평택이신데 직장 때문에 일하시다가 방문하게 되셨고, 다른 쪽에서도 견적을 다 받아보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받아오셨거든요. 그쪽에는 재고가 없었고 이 원하시는 브라운 시트가, 근데 방문 당시엔 재고가 좀 있어가지고 정말 어려운 금액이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맞춰가지고 잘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도 정말 허심탄회하게 말씀 주시면 제가 맞출 수 있는 선에서는 최대한 맞춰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많은 분들도 연락 주실 때 이렇게까지 받아봤는데 말씀 주시면 제가 최대한 맞춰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유일한 이제 블랙 컬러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배정 받으신 분은 디젤로 받으셨고, 이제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5월 달에 저희 전시장에 처음 방문을 주셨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아마 프로모션이 한 500에서 700 정도 될 때 정도였었거든요. 근데 대표님께서 말씀을 딱 하시더라고요. 난 그래도 최소 한 장 이상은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외장은 무조건 블랙, 시트도 블랙 이어서 진짜 한 5월부터 제가 매달 매달 연락을 드렸어요. 뭐 대표님도 연락 주시고 저도 연락드리면서 이번 달까지 계속 이제 연락을 하다가 그동안 정말 디젤이 안 들어왔어요. 또 보시는 컬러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블랙에 블랙을 원하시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이번에 그냥 블랙에 타르투포로 진행을 하시게 됐고요. 원래는 지금 올라와 있어야 되는 건데 아직 평택에서 올라오지 못해가지고 다른 차량으로 지금 대충 대체해서 보여드리고 있고, 곧 전시장 도착하면은 작업 이쁘게 해서 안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오늘 이렇게 4대 정도 어떻게 나가게 됐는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난번 영상 나가고 정말 거짓말하고 한 200통 정도 전화를 받았거든요. 뭐 이렇게 진행을 하신 분도 있지만 보통 원하시는 컬러가 재고가 없어가지고 다 그냥 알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거든요. 이전에 다른 쪽 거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차를 보실 때 원하시는 컬러, 원하시는 가격을 딱 전화했을 때 바로 받기가 요즘은 쉽지 않아요. 할인 같은 경우도 저희가 요즘은 초반부터 풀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 추천은 꼭 제가 아니더라도 통화해보시고 만나보시고, 아, 이 직원 참 마음에 든다, 이런 분한테 믿고 맡기십시오. 그럼 믿고 맡기시면 사실 저희 일이 이렇게 단순히 할인해드리고 차량 드리는 일이 아니라 말 그대로 설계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 정도 때쯤 진행하시면 좋겠다. 되게 오해하시는 게 저희도 생각보다 차를 이렇게 빨리빨리 빼고 막 실적이 급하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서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타이밍에 안내를 드리니까 전화 주셔가지고 상담해 주시면 친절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팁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미리 말씀을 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난 좀 차가 좀 급한데 외관은 많이 원하시는 컬러가 있는데 시트가 좀 다르더라도 할인이 좋다, 그럼 뭐 진행하실 수도 있는 거고, 고객님의 니즈에 최대한 맞는 차량을 안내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물론 모든 면들이 다 맞으면 좋겠지만 어느 정도 한 부분만 포기해 주셔도 또 막상 구매하신 다음에 타보시면 그 컬러만의, 그 시트만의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강요는 아니고 저희는 안내를 드릴 테니까 그런 부분들 최대한 많이 말씀 주시면 정말 좋은 가격으로 안내 드릴 수 있으니까 꼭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이제 오늘 X7 리뷰를 마치겠고요. 지금까지 차파라용 노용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